또 이제, 어, 제가 지난 방송들을 통해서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이 있다고, 어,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어, 이대훈님께서 말씀 중에 뭐라고 했냐면, 어, 정말 그렇게 북한이 하지 않은 거라면 왜 북한은 강력하게 항의를 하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는, 어, 여러 차례, 네 차례에 걸쳐서, 어, 그런 발표를 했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기회가 되면 꼭 말씀을 드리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최승호 PD 프로젝트 들어가기 전에, 어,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잠깐 짚어보고 갈 텐데요. 작년입니다. 작년, 작년 유월 십오일, 그러니까 작년 육일오, 금년 육일오에는 제가 문재인 대통령님께 드리는 일곱 번째 브리핑의 글을 작성을 해서 온라인에 게시를 하고 또 청와대에는 등기 우편으로 발송을 했습니다. 금년에요. 근데 작년 유월 육일오, 어, 작년 육일오는 어, 이십 주년 되는 날이었거든요. 작년 육일오는 네 번째 브리핑, 문재인 대통령님께 드리는 네 번째 브리핑 글을 온라인에 올리고 또 우편으로 보내드렸는데요. 그 안에, 어, 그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진실의 길, 예, 따따따 power of truth 점 net, 제가 운영하는 매체입니다. 진실의 길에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 유월 십오일, 예, 문재인 대통령님께 드리는 네 번째 브리핑이라는 꼭지의 글로 제가 게시를 했습니다. 그 서브타이틀은 뭐냐면요. 천안함 조작 사건 해결 없이 남북 대화 가능하시겠습니까? 통일, 안보, 군사 및 남북 대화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라고 쭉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용 가운데요. 어, 대북 전단 사태로 촉발된 남북의 긴장 상황에 대해서 쭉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문재인 대통령님 사상 첫 북한 주민 상대 연설을 했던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날에 그 평양에서의 그 감동스러운 장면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어, 문재인 대통령님의 김정은 위원장 서울 초청이 이제 사월, 어, 이십칠, 사이칠 선언, 그죠? 사이칠 청와대 오시라, 김정은 초청하면 언제라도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언급을 하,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어, 고맙지만 때가 아니다라고 이제 거절했던 부분, 어, 어, 했던 부분, 그쪽 사정 얘기했던 부분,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어, 문재인 대통령님 초조를 거절하지만 고맙지만 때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이일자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데에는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남한을 방문했을 때 예견되는 일. 예, 김정은 위원장이 방남을 했다면 연설할 수 있는 장소는, 유일한 장소는 국회다. 왜냐하면 우리 뭐 공설운동장 그렇게 뭐 그쪽에서 할 수도 없고 오라 그래도 갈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죠? 그렇게 동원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럼 유일하게 국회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방남을 했을 때 연설을 한다고 가정하면 당장, 그죠? 저쪽 뭐, 네? 국짐 쪽에서는 천안함 살인범 사죄하라 플래카드 안 들겠습니까? 머리띠를 들든지 플래카드를 들든지 아니면은 에이포 용지에 적어서 이렇게 하고 있든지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에 대한 대비 없이 과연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방남이 가능하겠느냐? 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의견 표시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라는 말로 그게 될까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우리 쪽의 문제보다 그쪽의 문제가 더 클 겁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에 사전에 교감이나 어떤 준비 없이 그걸 진행했다고 하면, 그죠? 북쪽에 그 진행했던 당사자들은 어떤 걸 당하겠습니까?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최소한 천안함 사건에 대한 진실규명 혹은 재조사라든지 이러한 것에 진행된 내용이 있지 않는 한 남북 간의 대화, 그 다음에 북한의 위원장이 남쪽으로 방문을 하는 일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죠. 우리가 손님을 초청을 한다고 하면 초청하기 할 때에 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천안함 사건의 어떤 그 정리 없이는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북한의 살인 누명을 씌워놓고 화합과 대, 대화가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서 어, 몇 가지 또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뭐 장관들 임명할 때마다, 예, 마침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북한 소행을 믿느뇨? 라고 물-, 평소에, 예, 평소에 자기 소신껏 발언을 했던 분들도 이상하게 장관 청문회장만 가면은 그냥 기가 죽어가지고 북한 소행으로 전부 다 말을 바꾸기를 하는, 어, 그것도 참 하, 어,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제가 이제 지적을 또 했고요. 뭐 통일부 장관, 뭐 좀 유명한 발언이죠. 그죠? 예, 평소 장관이 되기 전에는 소신껏, 어, 발언을 했던 분이, 예, 어, 예, 그쵸. 예, 군복 입고 쇼나 하고 있으니라고 비판을 했던 사람이 천안함은 북한의 어리 공격으로 침몰이라고 이야기하는 걸 보고 참, 어, 난감했다라는 부분의 말씀도 드리고, 제가 그러면서 북한이 네 번에 걸쳐서 이의 제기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대통령님 알고 계시겠지만, 음, 그거를 대한민국은 조중동이 쓰지 않으면 국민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모르잖아요.
예, 이 중에서 하나는 뭐 또 중앙에서 쓰긴 썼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그럼 북한이 안 했다면 왜 안 했다고, 우리는 좀 안 했어, 공동조사하자 등등, 왜 우리 안 했는데 우리 보고 했다고 하냐 라고 강력하게 항의하고 이의 제기를 했는데 왜 안 하냐는 거죠. 했거든요. 근데 왜 안 하냐고 묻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면 첫 번째, 북한에서 검열단을 보내겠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어, 북천안함 조사가 객관적이고 과학적이라면 검열단을 우리가 보낼 테니 검열단을 받으라라고 대남 통지문을 보냈습니다. 예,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이일, 오월, 오월 이십삼일자 프레시안 보도인데요. 오월 이십이일 날, 예, 대남 통지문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어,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재조사를 요구를 처음 했습니다. 그런데 무시를 했죠. 이에 대해서 이명박 정부는 거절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천십 년 구월 십육일, 이천십 년 구월 십육일에는 미국 측에 대해서 공동검열단을 제안을 했습니다. 예. 요거는 노컷뉴스에 나와 있는데요. 북한이 천안함 침몰을 조사하기 위해 미국과 공동검열단 구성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은 지난 육일 유월 한국 정부가 잠정적인 조사 결과를 발표한 직후 새로운 조사를 촉구하는 북한 측 제안을 거부한 바 있다. 미국 측도 거부를 했죠. 예, 이게 이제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그로부터 한 달 뒤인 시월 달입니다. 시월 달에 북한 측은 판문점에서 천안함 물증을 다 모아놓고 공동검증을 하자. 예, 그리고 북한과 중국, 한국과 미국 그렇게 해서 사자 간의 조사를 하자고도 제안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판문점에 어뢰가, 일본 어뢰가 어, smoking gun이라고 하니 일본 어뢰를 하고 모든 물증들을 판문점에 가져다 놓고 공동 검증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북한이 천안함 사건의 물증을 판문점에 갖다 놓고 북미 양국이 공동조사를 벌이자고 미국에 제안을 했고요. 판문점에서 열린 제오 차 북유엔사 대령급 실무회담에서 북한군 대표가 미군 측이 우리 검열단의 사건 현장 검증과 군사기지 사찰 문제를 받아들이기 꺼려하니 이번 사건을 해명하는 데 필요한 어뢰 추진체와 어뢰 설계도 같은 물증을 판문점에 갖다 놓고 정밀 분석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어뢰 설계도가 가짜였다는 것은 유월 달에 이천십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언론검증위원단한테 국방부가 실토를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오월 이십일 날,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일 날 도올 김용호 선생님 말씀 받다나 장성들이 쭉 앉아서 자기들이 무슨 개선 장군인 것처럼 앉아서 브리핑했다고 지적한 그 최종 결과 발표 때 화면 가득이 쫙 길게 있었던 그 어뢰가 가짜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 어뢰 설계도가.
네, 네, 그 가짜였습니다. 그걸 국방부가 시인하고 실토를 했습니다. 그게 유월 이십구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시월 육일 날 어뢰 추진체 설계도 이런 걸 갖다 놓고, 어, 공동조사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게 세 번째 제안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들어서 또 한 번 제안을 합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어, 북한 천안함 폭침 사건 공동조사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때 중앙일보가 이걸 보도를 했네요. 북한은 천안함 폭침 사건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를 다시 제안했다. 이십사일 날 제안한 건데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이면 오이사 조치, 오이사 조치 오 주년 때, 예, 그 제안을 했습니다. 음, 사실 오이사 조치 이후로 남북 경제가 굉장히 경색되면서, 그죠? 어, 우리로서는 남북 경협에 참여했던 기업체들 전부 그냥 힘들어졌고요. 마찬가지로 북측도 그러한 개성공단에서 어, 기대했던 그러한 수익이 줄어들므로 인해서 상당히 경제적인 압박과 어려움이 겪은 것은 당연한 일이죠. 북한은 이날 국방위원회 정책국 설명을 통해서 오이사 조치는 날조된 천안함 침몰 사건을 등대고 꾸며낸 대결 조치며 부당한 근거에 기초한 결과는 부당하기 마련이라며 만약 천안호 침몰 사건이 우리의 소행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면 온 국민 앞에서 세계 앞에서 내놓고 공동으로 조사해보자는 우리의 요구를, 우리의 요구에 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국방위는 더욱이 두동강 난 천안호의 선체를 땅 위에 올려놓은 것만큼 진상조사도 한결 더 수월할 것이라며 공동조사에 동원될 국방위원회의 검열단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러한 제안을 했을 때에 국방검열단을 받으라가 첫 번째 제안 아니었지 않습니까? 이천십 년 오월 달에 그 검열위원단을 이 그 오이사 조치 오 주년인 이천십오 년 그때도 검열단이 그대로 존재한다라는 걸 강조한 부분이죠. 어, 성명은 또 오이사 조치는 역사의 오물통에 처박아 넣어야 할 정치적 음모의 산물이라며 어, 선대, 선, 선대와 후 해제라는 잠꼬대 같은 넋두리를 회쳐대며 시간을 허송하지 말아야 한다고 했다. 그러면서 남북관계가 복원되려면 오이사 조치를 해제해야 한다고 촉구를 했다. 천안함 폭침 사건은 자신들의 소행이 아니기에 어, 오이사 조치를 해제해야 한다는 얘기다 라고 어, 중앙일보 온라인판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정부는 천안함 폭침 사건 이후 미국, 호주, 영국, 스웨덴 전문가 또 국내 기관 조사해서 뭐 이 조사 결과를 부인하고 남북 공동 재조사를 주장해. 자, 북한 쪽에서는 네 번에 걸쳐 제가 알기로는 그 뒤로 또 어떤 뭐 중앙방송이나 매체를 통해서 또는 온라인판 우리 결의 뭐, 어, 또 우리끼리 그 뭐 편으로 어떠한 주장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공식적으로 어, 언론 통해서 확인한 것은 이 네 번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우리는 하지 않았다 또는 공동조사를 하자, 또 어, 어뢰 추진체를 물증을 갖다 놓고 보자, 이러한 주장들을 했다는 사실, 예, 알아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서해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그때 우리가 먼저 또 공동조사를 제안을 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럼 공동조사를 음? 할 수 있으면 해야죠. 이 문제가 얼마나 남북 간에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한 어, 확실한 우리가 짚어넘지 않고는 남북 간의 대화 힘들 겁니다. 예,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추진이 된다고 해도 북한 측은 현재 여러 가지 경제적이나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미국과의 대화를 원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남북 간에 이러한 것이 갈등이 풀리려 그러면 우리가 사람 사는 것도 그렇잖아요. 바로 앞집 문 앞 맞대고 사는데 애들끼리도 싸울 수도 있는데 그에 대해서 뭐 한 대 지어받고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사과할 건 사과하고 또 뭐 거짓으로 누명을 씌웠으면 아 이거는 정말 잘못됐다라고 하고 밝힐 건 밝혀야 이웃 간에라도 그죠? 그렇게 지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지상정이지요. 네, 그래서 그에 대한 질문을 주신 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답변을 드렸고요.